두 달 전에 이어서 유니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주제를 만들었는데 오늘이 조금 더 실질적인 얘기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커다란 담론적이었었다 그러면 오늘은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한국에서 유니콘을 만들려면 어떻게 할 수 있는 건지를 이민화 교수님이 커다랗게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하셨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첫 번째 카피 타이거 전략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10년이 지나고 난 지금 현재 시가총액 5월달로 보면 온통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 이 파란 색깔 기업들이 다 ICT 기업들, 이 중에서도 독특한 거가 아마존, 애플은 빼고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텐센트, 알리바바 이런 기업들이 O2O 기업 형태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다른 특징은 여기 보시면 오늘의 주제인 copycat 전략으로 전 세계 시가총액 10위에 들어간 기업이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텐센트하고 알리바바는 아마존이나 이베이의 copycat이었었고요. 텐센트는 뭐 우리나라 기업들도 카피를 했고 여러 군데 copycat을 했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대로 세계 시가총액이 한 1000조 가까운데 우리나라 1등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뭐 200, 한 5, 60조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고요. 세계에서 가장 부자는 제프 베조스, 빌 게이츠 이런 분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비즈니스 모델은 제가 용어를 만들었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비즈니스 모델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여기 0 to 1 컨셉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그러는데 유니콘 기업들을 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한 비즈니스 모델들을 0 to 1이라고 부르고요. 중국과 같은데 인도 같은 기업들이 커다란 시장을 발판으로 해서 만들어진 비즈니스 모델을 상당히 규모를 키운 이런 것들을 1 to 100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그렇게 명명을 하는데 상당히 많은 그 유니콘 기업들이 예상을 깨고 이런 1 to 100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텐센트, 샤오미, 알리바바, 바이두 4개 기업의 공통적인 특징이 다 copycat들입니다. 본인 스스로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지금 4개 중국의 4대 용 중에서 2개는 전 세계 top 10 기업에 들어가 있고 2개 기업도 보시는 대로 시가총액이 64조, 41조에서 우리나라 SK 하이닉스 정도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텐센트의 마화텅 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카피하고 진화시키고 혁신해라. 그래서 우리는 고양이를 본떠서 고양이를 그리는 게 아니라 호랑이를 그린다는 상당히 유명한 말을 남겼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중국 애들은 copycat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거에서 창피해하지 않고요. 사실은 copycat에 머무르지 않고 고양이 속에 숨어있는 사자나 호랑이를 그려낸 이런 거로 상당히 자신 있게 얘기하고 떳떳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copycat에 대한 뉘앙스가 좀 부정적이라 우리 이민아 교수님께서 즉석에서 그럼 우리 카피 타이거 정도로 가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계속 용어를 카피 타이거 전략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유니콘 기업들을 잠깐 살펴보면은요, 잘 아시는 대로 기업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인 비상장 스타트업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기업 가치가 100억 달러 이상인 비상장 스타트업을 decacorn이라고 부르고요. 앞으로 탄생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신조어가 미리 만들어져 있는 1000억 달러 이상인 비상장 스타트업을 hectocorn이라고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탄생할지 안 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니콘으로 만들어졌다가 망한 유니콘들, 유니콘의 시차라는 개념으로 미국의 빌 걸리라는 아주 유명한 venture capitalist하고 빌 게이츠 둘이서 공교롭게 이름이 둘 다 빌인데요. 이 사람들은 지금 유니콘 기업에 대한 걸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면서 곧 망할 거다 이렇게 해서 저주를 퍼붓던 이인이 있는데 사실 지금 상당히 유니콘들이 급성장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좀 뻘쭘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유니콘은 비상장을 일컫는다고 말씀드렸죠. 유니콘이 비상장인 상태로 있다가 IPO나 M&A를 하게 되면은 엑싯이 된다라는 전문 용어를 쓰는데, 그래서 승천한 유니콘 컨셉으로 신조어로 exicorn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제가 조사한 바로는 작년 초까지 411개의 유니콘이 만들어졌고 금년 초에 500개 정도가 만들어졌는데 그 중에 한 150개가량 정도가 엑싯이 됐고요. 지금 액티브 유니콘으로 남아있는 거가 한 350개가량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러한 자세한 정보는 월스트리트저널이나 테크크런치나 CB인사이트하고 포춘지 같은 데 들어가면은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유니콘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억 달러가 아니라 100억 달러 이상의 기업 가치를 나타냈던 decacorn이 지금 19개 정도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19개 중에서 여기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건 최근에 상장이 돼서 exicorn으로 빠져 있는데, 최근에 상장한 우버, 샤오미, 메이투안 디엔핑, 핀터레스트, 드롭박스, 리프트가 상장을 했고요. 여기 그 노란색 이탈릭체로 되어 있는 거는 조만간 상장할 예정으로 되어 있는, 예고되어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이 플립카트라는 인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전자상거래 업체는 월마트의 M&A가 돼서 나왔고, 19개의 데카콘 중에서 지금 절반 정도가 exit이 됐고요. 나머지들이 잘 성장을 하고 있는 이런 상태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니콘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유니콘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exit를 하는 걸 보고 조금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나라도 공식적으로 야놀자가 7번째를 찍으면서 우리나라에서 7개의 유니콘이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야놀자, 쿠팡, 우아한 형제들, 비바 리퍼블리카는 다 O2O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역시 대부분이 copycat 모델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유니콘 비즈니스 모델들을 살펴보면 주로 이제 B2C 서비스업이나 P2P 서비스하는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국가적으로는 미국이 압도적으로 전 세계 유니콘의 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중국의 따라잡는 속도가 상당히 매우 무서워서 지금 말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일주일에 2개씩 중국에서는 유니콘이 나온다. 그래서 국가 정책으로 상당히 유니콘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육성을 많이 하고 있고요. 유니콘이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창업 후 6년 정도 된다고 이렇게 발표가 됐었는데 최근 데이터로 돌려보니까 4년 한 10개월 정도의 평균 유니콘이 하나씩, 유니콘이 탄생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유니콘 기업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아까 O2O 기업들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근간에 깔려 있는 거는 인간 존중에 관련된 이 concierge라는 거가 바탕에 좀 깔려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O2O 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데 유니콘 기업에 대해서 과거에 1차 닷컴 버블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1차 닷컴 버블하고 유니콘의 버블하고를 연결시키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적으로 유니콘은 급성장하고 있는데 유니콥스는 거의 나오지 않는 상태로 되는데 그 차이점이 뭐냐면 과거에 닷컴 버블 때 1999년도에 세계적으로 있었던 닷컴 버블 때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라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이라든가 실제 기업의 경험이 거의 없던 젊은 친구들이 아이디어적인 차원에서 했었던 거라면 지금은 창업이나 관련 산업군에서 10년 이상 경험을 쌓은 경험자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글로벌 드림팀을 짜서 보통 한 4명 정도가 같은 팀을 만들어서 네트워크와 전문 지식을 풍부하게 갖고 있는 상태로 우리나라 나이로 보면 한 34살 정도 돼서 창업을 해서 유니콘으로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얼마 전에 그 우버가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는데 우버가 최근 3년도에 상장하기 직전에 얼마 전에 상장을 했지만 예상 기대치보다 좀 낮았지만 3년 동안 누적 적자가 12조 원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보면 회사도 아니다 이렇게 할 건데 상당한 그 기업 가치로 지금 뭐 우리나라 돈으로 80조 원 정도 되는 기업 가치를 조금 전에 제가 강의 시작하기 전에 찾아보니까 IPO 할 때랑 그 기업 가치가 비슷한데 80조 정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우버의 짝퉁 기업, 소위 얘기하는 copycat 기업인 리프트가 우버보다 먼저 상장을 했는데 이들도 한 25조 원에 상장을 해서 이들 기업은 우버가 상장하고 나서 기업 가치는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12조 원의 적자를 가지고 있는 이런 오토 플랫폼 기업이 80조 정도에 상장을 했다라는 거하고 이거를 카피를 해서 그것도 도시도 우버의 본사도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있고요. 리프트도 샌프란시스코에서 그대로 카피한 모델인데 이들 기업도 비즈니스를 카피해서 만든 지 5년 만에 상장을 해서 수십조의 기업 가치를 갖고 있다라는 <clears throat> 그리고 핀터레스트라는 회사도 그 데카콘인데 상장을 했는데 주가가 꽤 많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줌이라는 화상회의 소프트웨어 회사도 상장을 하면서 이 20조 원에 가까운 이런, 그래서 지금 유니콘들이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좋은 성과로 IPO의 러쉬를 이루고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슬랙이라는 기업용 그 협업 툴 메신저를 쓰고 있는 데가 한 20조 원 정도로 그 상장 신청서를 내서 곧 그 거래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주요 이런 유니콘 기업들이 상장하고 난 다음에 주가 상승률이 생각보다 일반 기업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지만 이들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면은 형편없는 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버도 12조 원 적자를 냈고요. 리프트도 9조 매출액에 1조의 적자를 내는 사실 형편없어 보이지만 이들 기업들은 아마존 학습 효과라는 지난번에도 제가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미국에서 나스닥 기업의 상장 기업의 80% 이상은 적자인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거를 우리나라 정부에서 상당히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투자자들도 그렇고 이런 미래의 가치가 있어 보이는 기업들은 성장을 위해서 의도된 적자를 미래를 위해서 현재는 베팅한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전 세계 1, 2등을 다투는 아마존도 상장할 때도 적자였었고 거의 20년 가까이 적자를 계속 기록하는 상태로 가져오다가 최근 들어서 재무제표 상으로 놓고 보면은 아주 좋은 기업으로 올라서 있고요. 그래서 아마존의 매출이나 순이익 추이는 보시는 대로 아주 드라마틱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중국의 짝퉁 기업인 알리바바도 작년 그 광군제 때 35조 원을 팔아서 기염을 토했는데 그 24시간 안에 어마어마한 금액을 팔았죠. 금년도에 예상되는 건 지금 50조를 넘길 수 있느냐 없느냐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에서 유니콘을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좀 고민해보자 그래서 이민아 교수님하고 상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용어는 좀 어색하긴 하지만 신조어라는 건 계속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카피 타이거라는 표현을 써서 카피 타이거 전략을 한번 구상을 해보자 이랬는데, 혹시 택시 매직이라는 회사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대부분 못 하실 겁니다. 택시 매직은 우버가 있기 전에 우버가 얘네들을 벤치마킹하고, 소위 얘기하는 우버는 사실은 택시 매직의 copycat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네들 우버보다 2년 전에 나왔다가 그냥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흔적은 별로 없지만 택시 매직이라는 회사의 copycat은 우버가 세계를 석권하고 있고요. 이 카우치 서핑이라는 회사는 에어비앤비가 나오기 전에 에어비앤비가 이쪽에 copycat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zero to one 컨셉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부르는 것도 그들도 그 전에 있었던 비즈니스 모델들을 카피해서 잘 진화시켜서 혁신한 이런 모델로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유니콘 기업의 대표 선수인 우버가 중국에서 만들어진 짝퉁 기업, copycat으로 만들어진 디디 추싱이라는 회사. 이 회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장해서 시가총액이 80조 정도가 되고 있고요. 여기는 내년 정도에 상장을 한다고 예고가 되어 있는데 지금 기업 가치로 65조 원. 그래서 원래 zero to one 컨셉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copycat 그 모델들이 기업 가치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잘 육성이 되고 있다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이 헬로프레시라는 식자재를 집으로 배달해주는 이 비즈니스 모델의 밀키트 서비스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 copycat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copycat들은 약간 변형된 형태로 만들어진 마켓컬리가 제대로 survive하고 있고 다른 데들은 다 좀 별로 상태가 좋지 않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헬로프레시라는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져서 독일 시장에 상장을 했고요. 재밌는 거는 이 비즈니스 모델을 미국 애들이 갖고 가서 껍데기만 바꿔가지고 블루 에이프런이라는 모델로 만들어서 또 역시 미국 시장에다가 상장을 한 이런, 그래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copycat에 대한 그 사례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강아지들을 산책시켜준다든가 소위 이거를 묶어서 강아지 에어비앤비라고 부르는데요. 사람들이 여행을 가게 되면은 강아지들도 어디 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돈 많은 사람들이 강아지 호텔에다가 맡겼는데 강아지 호텔은 일단 비싸기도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강아지 호텔에 가면 이렇게 케이지에다가 집어넣기 때문에 얘네들이 폐쇄공포증에 걸려서 약간 강아지 정신병 같은 게 걸린다고 해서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다가 두자. 그래서 보시면은 손정의의 그 비전 펀드도 투자했고, 이거 웨그랩스라는 회사도 있고, 도그베케이도 있고, 러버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에어비앤비의 copycat입니다. 그래서 이 copycat이 진화되는 걸 보면 사람이 에어비앤비를 쓰면은 강아지도 비슷한 컨셉에, 그래서 제가 MBA에서 애들 가르칠 때, 자, 그러면 뭐가 copycat으로 나왔을까? 고양이 나왔을까요? 미국에서 고양이 에어비앤비도 상당히 잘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람한테 적용하는 거를 동물한테 적용한다든지 뭐 모델을 좀 바꿔서 이렇게 copycat이 진화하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하다는 그 인스타카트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는 쇼핑을 장을 대신 봐주는 회사입니다. 여기 이제 식품업계 우버 이렇게 돼 있는데 뭐뭐의 우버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저거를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신조어를 만들어냈는데요. 세상의 모든 비즈니스 모델은 우버화 된다 해서 Uberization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인스타카트라는 회사는 지금 보시는 대로 3년 만에 우리나라 돈으로 기업 가치가 5조에 육박하는 회사입니다. 장을 대신 봐주는데 여기는 이제 우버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차용해온 copycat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스마트폰으로 우버 콜하듯이 도곡동에서 우유 하나하고 딸기하고 뭐뭐뭐뭐를 대신 사다가 장 봐줄 사람 이렇게 누르면 여기 앉았다가 내가 퇴근하는 길에 내가 대신 사다 줄게 콜 받아서 하는 인스타카트라는 회사가 한편으로는 이 copycat에 아주 바람직하게 혁신시킨 모델이기도 하고 이런 모델들은 국내에서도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가장 오늘 소개드릴 그 모델 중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회사인데요. 스티치픽스라는 회사는 여기 보이는 그 카트리나 레이크라는 분이 상당히 그 하버드 나오고 스탠포드 나오고 학벌이 좋은 상태에서 컨설팅 회사를 다니다가 쇼핑을 하러 갈 시간이 없어서 나를 대신해서 쇼핑해 줄 비즈니스 모델을 찾다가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본인이 직접 창업한 모델인데 스티치픽스는 모바일로다가 자기가 신체 조건을 간단하게 넣고 빨간색을 좋아한다, 줄무늬를 좋아한다 이 정도를 보내놓으면은 AI로 해서 AI가 curation을 해서 집으로 보내주는 이런 컨셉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 스티치픽스의 비즈니스 모델은 뭐의 copycat일까요?
이 카티나 레이크라는 분이 밝혔습니다. 자기는 넷플릭스의 copycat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추천해 주는 걸 보고 옷을 추천해 주는 비즈니스 모델을 차용해서 자기는 그 넷플릭스의 copycat이라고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이 회사 앞에는 어떤 수식어가 붙어 있냐면 전 세계에서 가장 옷을 많이 파는 회사, 집으로 5벌의 옷을 보내면은 한 벌이라도 사는 비율이 84%에 육박할 정도로 데이터가 정리가 상당히 잘 돼 있는 아주 우수한 회사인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이들 기업은 회사 만들어진 지 한 4, 5년 만에 상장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기업 가치가 3조에 육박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가 옷을 싸게 빠르게 잘 만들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copycat으로 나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스티치픽스라는 회사는 모든 데이터가 미국 사람 데이터밖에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 기업이 한국에다가 스티치픽스 코리아를 그냥 진출한다 그래도 그 데이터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의류에 관련된 신체 조건에 관련 데이터를 갖다가 집어넣고 하면은 상당히 좀 훌륭한 copycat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 동대문 상가연합회에서 옷을 만드는 데가 판로가 많이 없어서 이들 기업에다가 납품을 하려고 상당히 애를 쓰는데 스티치픽스에 납품 뚫기가 쉽지 않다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들어서 생산 공장이나 여러 가지 그 스피드가 우리가 빨리 할 수가 있어서 이런 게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clears throat> 2018년도에 미국에서 가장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가장 각광받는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했던 게 FabFitFun이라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이 박스에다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에 한 번씩 서프라이즈 박스를 보내줍니다. 저희들 어렸을 때 있었던 동양제과의 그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식으로 5만 원을 내면은 집으로 신상으로 30만 원치를 보내주는데요. 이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성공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처음에는 여성 것들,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떻게 떴냐면 이렇게 이 박스에 넣어가지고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고가의 상품들이 신상으로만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를 받아가지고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 언박싱 하면서 박스를 뜯으면서 자랑하고 좋다 상품평을 올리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로 선정이 됐는데 이들 기업도 마찬가지거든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는 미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가지고 있는데, 이건 한국에서도 이런 그 여성용 세트, 남성용 세트, 애들용, 시니어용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들도 유니콘 기업인데 잘 연구하면 우리가 좋은 카피 타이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걸 소개를 드렸고요. 이 달러 쉐이브 클럽이라는 회사가 상당히 전설적인 회사입니다. 500불을 가지고 여기 보시는 면도날을 집으로 딜리버리 해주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2년 만에 유니레버에다가 500불짜리를 1조 원에 팔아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최근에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copycat이 생겼더라고요. 이 면도날 집으로 딜리버리 해주는 copycat이 국내에 생겨나고 있고요. 이 어네스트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제시카 알바가 아기를 키우다가 기저귀를 정기 배송하는 식으로 subscription 하는 게 좋겠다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copycat을 많이 만들어냈고, 국내에서는 쿠팡이 제휴를 해서 이 모델을 그대로 따라가지고 하고 있다가 최근엔 제휴가 깨졌다는 얘기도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 유니콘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대부분 이 카피 타이거 전략을 쓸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curation이 adoption 돼 있는 상태로 집에서 쉽게 받아볼 수 있는 subscription commerce 형태로 만들어진 것들이고요. 대부분 copycat이 이런 형태로 탄생을 하고 있는데, 이 subscription commerce가 처음에는 전문가들이 recommend 하는 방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데이터가 많아지기 때문에 customization을 시킵니다. 그런데 저 customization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카피 타이거 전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데이터는 그 미국에서 만들어진 거는 미국의 데이터만 집어넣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을 잘 차용을 해서 우리나라의 데이터들을 활용을 하면 좋은 카피 타이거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얼마 전에 어저께인가요? 그저께 신문에 나온 기사인데 우리나라에서 subscription commerce가 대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가리지 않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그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여기 보시면은 전통주도 보내주고 수제 맥주도 보내고 와인도 보내고 과일도 보내고 마스크팩, 화장품, 꽃, 그림, 뭐 재밌는 이런 것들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뭐 패션 양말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김혜선 책임연구원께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그래서 저 이민아 교수님하고 뭘 상의를 했냐면 유니콘을 만들기 위해서 유니콘 비즈니스 모델들을 좀 상세하게 분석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까지 만들어진 유니콘 기업 한 500개 정도를 비즈니스 모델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요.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고 잘 나가는 것들을 100개를 일단 추렸고요. 저 100개에서 조금 그 최근에 기업 가치가 떨어졌다든지 exit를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빼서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유니콘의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런 사이트도 있습니다. Emerging Unicorn이라고 해서 지금 유니콘은 아니지만 유니콘이 되기 직전에 있는 데들도 리스트들을 다 공개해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괜찮은 거 몇 개 추려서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 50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50개를 선정한 거는 여러분들은 운이 상당히 좋으시게 일단 공개를 다 드렸고요. 이 50개가 기업 가치가 얼만큼 돼 있고 그 다음에 선정 포인트는 어떤 거다 하는 거로 50개를 선정해서 드렸는데 지금 이들 기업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더 디테일한 거를 다음 발표 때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임나 교수님하고 저희하고 같이 하는 거는 이 50개의 비즈니스 모델을 상세하게 분석을 해가지고요. 카피타이거 전략으로 갈 때 어떤 기술이 쓰여져 있고 어떤 국내 규제 요건에 해당이 되는지, 그 다음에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상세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50개 리스트는 오늘 다 공개를 해드렸으니까 혹시 보시고 어드바이스를 해주시거나 같이 참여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같이 연구해 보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생뚱맞게 오리를 그려놨는데요. 세상에 best practice는 없다 그러죠. 그래서 trade-off가 있습니다. 우리가 못하는 거는 다 포기하고 잘하는 거를 통해서, 그래서 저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유니콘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시장을 키워서 세계적인 시장에 나가서 1조 원의 기업 가치를 받는다. 넌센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실적인 부분에서 이 이사장님이 만들어진 이론의 갈라파고스의 탈갈라파고스만 하더라도 유니콘 20, 30개는 너끈히 금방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런데 현행 법도 악법도 법이니까 법은 지켜나가면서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지금 이 카피타이거 전략으로 하는 게 가장 좀 현실적으로 유니콘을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고요. 좀 더 상세하고 전문적인 내용은 그 뒤에 김매선 팀님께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